Do you have a land speeder or speeder bike that I could hire?
You are a Mandalorian. Your ancestors rode the great Mythosaur. Surely you can ride this young foal.
노트론에서 쫓겨난 타웅 종족이 처음으로 만달로어 행성에 정착한 시점은 대략 야빈 전투 칠천 년 전으로 추정되고 있다. 당시 초대 만달로어의 지도하에 처음으로 만달로어 행성에 발을 디딘 타웅은 새 집을 갖게 된 희망에 부풀어 있었다. 그도 그럴 것이 원시 만달로어에는 그 어떤 지적 생명체도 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그것이 행성의 지배자가 없다는 소리는 아니었다. 타웅은 행성에 상륙하자마자 이 원시 밀림의 제왕과 마주해야 했으니 그들이 바로 미소사우루스라 불리는 거룡이었다. 고향을 뒤로한 채 간신히 발견한 새로운 집에서마저 느끼는 생명의 위협. 보통의 종족들이었다면 굉장히 두려워했을 터였으나 타웅 만달로리안들은 오히려 이 현실을 기회로 받아들였다. 당시 초대 만달로어는 새로운 고향에 안착하자마자 군사조직인 만달로리안 성전사단을 창설한 상황이었다. 투구와 무기로 무장한 타웅의 정예병들이 만달로어의 명령에 따를 준비가 되어 있었던 상황. 그들은 우선 그들을 위협하는 무서운 포식자 미소사우루스와의 전쟁을 펼치기로 했다. 미소사우루스는 현재 시점으로 오래전에 멸종된 생명체이기 때문에 정확한 모습이 전해지지는 않는다. 하지만 온몸에 뿔이 나 있고 그 크기가 건물만하다는 기록이 여기저기에서 발견되고 있어 절대로 호락호락하지 않았다는 사실만은 확실하다. 미소사우루스의 이러한 크기와 힘은 전사종족인 만달로어인들을 자극하기에 충분했다. 만달로어인들은 성전사단을 선두로 미소사우루스들을 닥치는 대로 사냥하고 죽이기 시작했다. 미소사우루스들은 만달로어인들의 칼날과 도끼 앞에 추풍낙엽처럼 쓰러졌다. 이 위대한 거룡의 멸종은 만달로어인들을 고무시켰다. 자신들보다 몇 배는 강력한 적을 상대로 거머쥔 승리는 전사로서의 자긍심, 사냥할 때의 협동심을 강조했다. 만달로어인들은 그들 문화의 시작점에서 만난 이 미소사우루스를 자신들의 상징으로 삼기로 했다. 만달로어 성전사단의 전사들은 미소사우루스들의 뼈로 의례용 도끼를 만들었고 여러 만달로어인 일족들은 미소사우루스 두개골 문양을 그들의 가문으로 삼았다.
지도자인 만달로어 본인 또한 미소사우루스의 심장을 지키는 복장뼈로 의례용 가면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등 미소사우루스의 역사는 만달로어인들의 사회 전반적으로 스며들었다. 만달로어인들이 그들의 언어로 커베스, 즉 왕관이라 부르는 만달로어의 이 의례용 가면은 비록 일반 타웅 전사들의 투구와 크게 다를 바는 없으나 후대 만달로어인들의 투구 디자인에도 많은 영향을 주었다. 시간이 흐르고 실체를 가진 의례용 도끼와 가면은 결국 모두 소실되었지만 미소사우루스의 문양만큼은 만달로어인 사회에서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남았다. 이 문양을 처음 사용한 것으로 알려진 자들은 성전사단 소속의 켈다우 일족으로 용맹무쌍한 그들이 이름을 떨친 덕분에 향후 창설되는 만달로어 신성전사단은 아예 조직의 공식 문양으로 미소사우루스 문양을 채택하기도 했다. 켈다우 일족이 사용하기 시작한 미소사우루스 문양은 이후에 만달로어 행성의 은하선 조선소인 만달모터스의 회사 로고로 사용되고 전설적인 현상금 사냥꾼 보바펫의 갑주에 그려지는 등 만달로어인들의 문화에서 떼려야 뗄 수가 없는 존재가 되었다. 만달로어인들에게 미소사우루스는 정복의 대상이었지만 세월이 흐르고 타웅이 사라진 세상에서 미소사우루스 문양은 그들이 어디에 있건 만달로어 행성과 다른 만달로어인들, 그리고 그들의 문화와 엮여 있다는 상징 그 자체가 되었다.